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게 하시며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여러분과 제가 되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경외함의 기쁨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찬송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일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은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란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알리라. 아멘. 손자병법이라는 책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손무라는 병법가가 지은 전쟁에 관한 책인데요. 저도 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신문과 뉴스에 하도 많이 나와 인용되어 그 내용을 알기는 합니다. 손자병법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가장 잘 싸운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창과 칼로 싸우는 것은 가장 나쁜 전쟁이며 나쁜 방법이고 기존의 전쟁과 다른 승리의 방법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손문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싸울까, 어떤 군인을 징집할까 고민하기 이전에 이미 이기는 싸움을 하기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손자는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매일매일 싸움 가운데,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의 주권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사랑받던 제자 요한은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싸움의 특징을 이야기하며 절대적으로 이기는 방법에 대하여 혈과 육으로 상대하지 아니하며 악한 영들과 맞서 싸울 때 승리하는 방법에 대하여 요한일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청년들에게 그들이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도 자녀들에게 죄가 사함을 입었고 십삼 절에 아비들과 또 청년들에게 쓴 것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알기에 악한 자를 이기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어린아이들에게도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으로 인하여 그 말씀으로 인하여 흉악한 자를 이길 수 있다라고. 전쟁에 나가는 모든 세대, 아비들, 아이들, 그리고 청년들, 이 모든 세대가 이길 수 있는 바로 신앙의 무기, 삶의 무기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하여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무기가 무엇인지 십이 절 초에 나오는데요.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고, 이것이 그들 모든 영적 전쟁에서 아비들이나 자녀들이나 청년들이나 아이들이나 가지고 흉악한 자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무엇을 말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합니다. 요한이 사역하던 시대는 에이디 구십 년경으로 봅니다. 이 요한 일서는 에베소에서 목회를 돕던 요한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구십오 년쯤 보낸 것으로 이미 로마 황제들은 흑화되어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기독교인들을 범죄자로 낙인 찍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했던 그 시대에 요한은 그들이 치러야 된 전쟁의 본질은 로마에 대하여 항거하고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그 이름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 속에 거하시며 말씀하시는 예수의 이름에 집중하고 있는가가 바로 그 승리의 이유, 전쟁에 나아가는 자의 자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다시 돌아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신다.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우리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구원자, 철학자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삼는 그 이름을 위하여 일하는 자가 승리의 이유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는 그분. 그분의 이름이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됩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여러분, 영원한 승리를 원하십니까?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며 다른 이름으로 승리할 수 없고 우리에게 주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기억하며 그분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겠다고 다짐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세상 속에서 맞서 싸웠습니까? 자기의 철학을 자랑했습니까? 자기의 학벌을 자랑했습니까? 자기의 가문을, 재산을 자랑했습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는 싸웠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름이란 의미를 담겨, 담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주문처럼 그 이름을 웅얼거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승리로 찬송을 부르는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예수께서 주가 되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싸우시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음을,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시기에 그 이름을 신뢰하며 믿는 여러분과 제가 세상과 맞서 싸워 나갑니다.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우리 앞에 큰 적들이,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까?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십시오. 무엇을 할지 몰라 헤매이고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며 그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기를 다짐하십시오. 그런 여러분에게 승리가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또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눕니다. 십육 절에는 구체적으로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나오는데요. 육신의 정욕, 이 말씀은 곧 자아가 주인이 되어 인간의 잘못된 욕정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육신을 사랑하며 육신의 정욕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이란 비교를 통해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하며 물질만 바라보는 것, 곧 보는 대로 비교하는 것이 바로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자랑이란 표현은 헬라어에서 교만이라고 항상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자신이 이룬 것처럼 착각하여 교만하는 것, 곧 하나님의 위치에 자신의 위치를 두는 것이 이생의 자랑입니다. 곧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자아를 사랑하는 것, 자아를 하나님의 위치에 두어 자아의 욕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세상을 사랑하는 것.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라고 말씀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세상을 사랑하십니까?
우리의 죄악된 본능, 본능은 자꾸 세상을 사랑하게 합니다. 내 자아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놓고 나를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포기하고 세상을 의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승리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육체 가운데 사는 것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된다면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삶을 살기로, 사랑은 말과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를 시도하십시오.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받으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승리를 하기 위한 삶, 그러기 위하여 진리의 말씀 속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내 자신을 하나님의 인정받는 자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로 힘쓰는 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혈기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세상 속에 승리하는 예수 이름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싸워나가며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부름을 통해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기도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무리 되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 임재 안에 어둡던 우리 눈 밝아져서 주를 보게 하소서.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무리 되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한 성령의 충만한 임재 안에 어둡던 우리 눈 밝아져서 주를 보게 하소서. 당신의 겸손함, 당신의 겸손함, 당신의 거룩함, 당신의 정직함 우리에게 보이사 내 안에 교만함, 내 안에 천박함, 내 안에 거짓된 모두 벗어버리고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우리 되게 하소서. 당신의 겸손함, 당신의 겸손함, 당신의 거룩함, 당신의 정직함 우리에게 보이사 내 안에 교만함, 내 안에 천박함, 내 안에 거짓된 모두 벗어버리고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우리 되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예수의 이름만이 능력이 됩니다. 나의 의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고집으로 살지 아니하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또 정말 하나님께 순종함이 승리의 이유가 됩니다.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하실 때 아멘으로 말만 하지 아니하고 그 일들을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